자, 우리가 옷 되게 많죠? 길거리 지나다니 보면은 싼 옷들 많고 세일도 많이 하고 요즘 뭐 70% 80% 세일하는 데 많아요. 그래서 옷을 많이 사게 되는데 저 옷들을 우리가 그냥 버리지 않고 옷 수거함에 버립니다. 그럼 우리는 굉장히 편안해. 아, 저걸 버리면 누군가 가난한 나라에서 저것을 공짜로 입고 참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겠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마음이 편안하잖아요. 그냥 막 버린 게 아니니까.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엄청나게 많은 옷들이 쓰러지는데 우리가 버려진 옷들에 재활용되는 것은 5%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. 나머지 95%는 어디로 가냐? 다 해외로 수출합니다. 해외로 수출해서 사실 수입과 수출은 내가 필요해서 수입을 하는 건데 이건 그런 게 아니라 쓰레기로 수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대개 어떤 나라? 아프리카, 그 다음에 남미, 아시아 이런 쪽에 갑니다. 특히 아프리카 가나에 가면은 저렇게 강이에요. 아크라라는 수도에 우리가 한강이죠. 한강이 물로 채워진 게 아니라 다 쓰레기로 채워져 있습니다. 어떤 쓰레기예요? 옷이요. 옷으로 채워져 있습니다. 그래서 되게 힘든 거예요. 저곳에 있는 옷들이 다 우리나라 사람들 옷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옷이 어디로 가 있나, 매주 시장에 들어오는 헌옷들이 매주 1,500만 개가 된다는 거예요. 어마어마한 옷들입니다. 이 옷들이 이게 다 버려지는 거. 그 중에는 우리나라 옷도 있다는 거. 우리나라가 헌옷 수출국 5위래요. 우리나라 잘하는 게 너무 많아. 그래서 <laughs> 헌옷 수출도 5위에. 사실 인구로 보면 우리가 많은 나라가 아니잖아요. 근데 헌옷 수출을 저렇게 많이 하는데 저 옷들이 정말 헐벗고 옷을 못 입는 사람들한테 가서 입혀지고 재활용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전부 다 그렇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절반 가까이는 잘 팔리지 않고 다 폐기 처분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저걸 싼 값에 사들이는 사람 나라는 어떻게 돼? 강에다 그냥 버리고요. 그리고 산에다가 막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기 보면은 저기 이제 아프리카 같은데 소들이 풀을 먹어야 되는데 이제 건기가 되고 풀이 없고 그러면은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 저 옷, 쓰레기 옷 더미에 올라와서 먹는다. 진짜로 영상을 보면 소들이 저 옷을 질겅질겅 씹어 먹어요. 그 옷을 먹고 큰 소들이 어떻게 크겠어요? 그걸 또 사람이 먹으니. 근데 그러지 않고는 굶어 죽으니까. 그리고 저걸 누가 방치해서 막을 수도 없는 거고요. 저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저기에 우리가 버린 옷도 좀 있다는 거예요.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. 우리가 잘 봐야 돼요. 1년에 만들어지는 일이 1,000억 개라는 거예요. 1,000억. 전 세계. 지금 전 세계 인구가 많이 쳐서 80억 정도 봅니다. 80억.
80억의 인구가 1년에 만들어 내는 옷이 1천억 개라는 거예요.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. 1천억 개면. 문제는 이것이 다 제대로 폐기가 잘 안 된다는 거죠. 다시 한번 넘겨. 예. 매시간, 1시간마다 쏟아지는 옷들이 1,000만 벌이고요. 1시간마다 버려지는 옷들이 300만 벌이요. 전 세계 총 어마어마한 양이 버려지는 거예요. 이런 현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고, 1년에 버려지는 옷이 330억 개가 버려지고 있다는 겁니다. 옷이. 너무 많은 옷들이 버려지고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보면 왜 문제가 되냐면 우리가 만든 옷이 그냥 나뭇잎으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. 그냥 풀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오래 못 입죠. 그러니까 여기다가 다 합성 섬유라 이걸 섞는 거예요. 그래서 티셔츠 4,900원짜리 하나 티셔츠를 만드는데 첫 번째로 물이 2,700리터가 들어간다는 거예요. 하나를 만드는데. 물감을 재료를 하고 그걸 다시 염색을 하고 그걸 다시 빨고 뭐 이렇게 하는데 보통 하나에 2,700리터가 들어가는데 2,700리터는 한 사람이 3년 동안 먹을 수 있는 물의 양이라는 겁니다. 티셔츠 하나에 옷 하나 만드는데 어마어마한 물이 들어가는 게 지금 물 부족인데, 그리고 이 옷들은 다 자연적인 것이 아니라 합성 섬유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의류 산업의 폐수가 전체 폐수의 20%를 차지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그 공해가 다른 것보다 훨씬 많아요. 한 장 더 넘기면 의류 산업이 온실가스를 내놓는데 전 세계의 선박, 항공산업보다도 의류산업 때문에 만들어내는 온실가스가 훨씬 많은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구온난화, 북극이 녹고 막 이런 것들의 주범 중에 하나가 의류산업이라는 거예요. 다행히 우리 교인 중에 옷가게 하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 좀 편하게 <laughs> 말하는데 하여간 옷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리고 이 옷이 다 합성 섬유로 만들어져 있어서, 합성 섬유는 뭐냐면 이 나일론이나 뭐 이런 것처럼 석유에서 재료를 뽑아가지고 플라스틱이나 뭐 기름기 이런 걸로 섞어서 만들어서 오래 가는 거예요. 이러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. 우리가 이 옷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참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즘 왜 이렇게 되느냐? 옷 자체가 패션이 빨리빨리 지나가요. 옛날에 옷 한 번 사면 한 20년, 30년 입었는데 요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1년에 한 번씩 바꿔. 왜? 싸니까.
우리는 싸고 패션이 바뀌니까 그거 따라가느냐고 멀쩡한 옷도 진짜로 그냥 막 버리잖아요. 옛날에는 저 어렸을 때는 그러지 않았어요. 이게 막 나달나달 해줘야 버렸는데 지금은요, 진짜 멀쩡한 옷들을 많이 버려요. 싸니까. 근데 이것이 이 생산한 옷들이 우리 지구 온난화에 엄청난 폐를 끼치고 있고 지구 환경에 악을 끼치고 있다는 겁니다. 우리가 정말 각성해야 돼요. 그래서 옷을 너무 많이 사지 마세요. 꼭 필요한 것만 사세요. 내가 옷 사가지고 옷 수거함에 넣었다고 양심이 절대로 편해지면 안 돼. 이게 어딘가에 가서 잘 썩지도 않는 것으로 강을 더럽히고 이 지구 온난화를 만드는 주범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옷을 오래 입는 그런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